구원의 핵심, 오늘 마지막으로 네 번째 강의인데요. 오늘은 우편 강도가 받은 두 번째 거듭남에 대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십자가상에서 구원받은 강도를 편의상 우편 강도라고 하죠. 그러면 우편 강도가 우리는 보통 생각하기를 그가 죽기 전에 회개해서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회개하자마자 즉각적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데 과연 그럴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와 같은 주장들은요, 사실 성경과 아무 상관이 없는 인간적인 주장, 인간적인 교리에 불과합니다. 지금 땅의 교회들은요, 우편 강도에 대해서 많은 오해들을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찬송가 중에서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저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이런 가사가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잘 주의해서 보면요, 아무리 봐도 강도가 회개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강도가 그저 이제 막 주님을 영접하고 이제 막 회개하고 이제 막 구원을 받은 그런 초보적인 믿음을 가진 자로 알고 있는데요. 실상은 강도의 믿음은요, 둘째 거듭남을 받은 아브라함처럼요, 하늘의 믿음을 가진 영의 성도였습니다. 그러면 과연 그러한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성경에서 강도에 대해서, 우편 강도에 대해서 가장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 누가복음 23장인데요. 23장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39절을 보면요, 십자가에 달린 행악자 중에 하나는 비방을 하는데요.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면서 소리를 지릅니다. 그런데 40절을 보니까 다른 강도는, 즉 우편 강도는 그 사람을 꾸짖습니다. 꾸짖고 가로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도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느냐 하면서요, 우편 강도는 다른 강도, 비방하는 강도를 꾸짖고 바로잡습니다.
지금 말씀에서 본 것처럼요, 한 강도는 죽기 전에 갖게 되는 그 두려움, 공포, 절망 가운데 예수님을 비방을 하는데, 그러나 우편 강도는요, 죽기 전에 사형수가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 두려움, 공포, 원망, 이런 감정들이 전혀 보이지 않고요. 오히려 다른 사람의 잘못된 점들을 꾸짖고 바로잡는 의로움이 있고요. 그리고 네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하는 그 말씀에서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요, 온전한 믿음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강도는요, 계속해서 우리가 말씀을 보면 강도는 대단히 영적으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계속해서 41절 말씀을 보면요, 우편 강도는요, 네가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느냐 하면서 다른 강도를 꾸짖은 다음에 41절에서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 하면서요, 강도가 상당히 지혜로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41절에서 본 것처럼요, 우편 강도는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다. 우리는 잘못을 했고 그에 대한 벌을 받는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 모두 옳은 일을 하셨다. 이분은 지금 억울한 죽음을 당하시는 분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요, 대단히 영적으로 분별력 있고 판단력이 있는 그러한 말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말인즉슨 뭐냐면요, 우편 강도는 이미 예수님께서 민간에 행하신 많은 이적과 또 많은 행위들과 많은 말씀들에 대해서 이미 미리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사전에 알고 있었고 그에 대해서 이미 영적인 분별과 영적인 판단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이분은 아무 잘못도 없고 이분은 보통분이 아니다. 이분은 지금 메시아로서 십자가에 올라서신 분이라는 것을 강도는 이미 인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분별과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우편 강도는요, 사실상 그가 십자가에 오르기 전부터요, 이미 예수님에 대한 많은 지식과 정보를 갖고 있었고요, 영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었고, 심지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메시아라는 사실까지도 이미 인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한 근거 구절이 42절의 말씀인데요.
말씀을 보면 우편 강도가 가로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생각하소서 하면서 강도가 자신의 영혼을요 주님께 의탁을 합니다. 지금 42절 말씀을 잘 보면요, 우편 강도의 믿음이 얼마나 뛰어난 믿음인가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 당시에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갖고 있던 하나님 나라 관점이 있는데요. 당시의 관점이 뭐냐면 현세적인 관점입니다. 즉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오시면 로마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서 이스라엘을 세계 최고의 나라로 만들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당시의 메시아 관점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에 대해서 우편 강도는 전혀 다른 현세적인 관점이 아니라 영적인 관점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편 강도는요, 모두가 예수님이 메시아일 리 없다. 네가 메시아라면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러면 우리가 메시아로 믿겠다고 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부인하는 최악의 상황에서 유일하게 예수님을 우편 강도가 메시아로 고백을 하는 겁니다. 이것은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소개받고 믿는 그런 초보적인 믿음의 그런 상황이 아니죠. 그게 아니라 아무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또 결코 예수님을 믿을 수도 없는 최악의 상황에서 오직 우편 강도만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따라서 우편 강도의 믿음은요, 사실상 성령에 의해서 훈련받은 준비된 믿음이고요, 오직 하늘에 속한 자만이 가질 수 있는 신령한 영의 믿음이고요. 또한 예수님 당시 그 누구보다 뛰어난 당대 최고의 믿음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강도의 믿음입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는 우편 강도가 사실상 뛰어난 영적 분별력과 판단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며 또한 성령에 의해서 훈련되고 준비된 영의 믿음을 가진 사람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요, 사실상 사람의 물건이나 훔치는 그런 강도가 아니라 이스라엘을 위한 독립투사라는 점도 우리가 이제 유의를 해야 하는데요. 이에 대한 근거 말씀이 19절에 있습니다. 같은 23장에 보면요, 바라바라는 사람을 예수님 대신 놓아주는데요. 이 바라바에 대해서 19절에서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 때문에 옥에 갇힌 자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강도 바라바라고 알고 있는 이 사람은요, 민란을 일으켰는데 여기서 민란은요, 사실상 민중 봉기를 의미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바라바나 또는 십자가에 못 박히는 강도들은요, 사실상 물건을 훔치는 그런 강도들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에 십자가형을 받는 사람들은요, 딱 두 부류입니다. 한 부류는 정치범이고 또 한 부류는 도망친 노예들입니다. 이 두 부류만이 십자가형을 받았기 때문에 따라서 바라바나 그리고 우편 강도는 이들은요, 물건을 훔치는 그런 강도가 아니라 독립투사, 이스라엘의 독립을 위해 싸운 그러한 사람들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편 강도가 다른 비방하는 강도를 향해서 이랬잖아요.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이 말인즉슨 뭐냐면 예수님도 동일한 정죄, 즉 로마에 대항하는 독립군으로 정죄를 받은 거고요. 강도 역시 독립군으로 정죄를 받았기 때문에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았다고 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죄명이 뭡니까? 유대인의 왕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처형을 하려고 그랬는데 신성모독으로는 사형이 안 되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율법사들이 예수님을 로마에 대항한 유대인의 왕으로, 정치범으로 예수님을 고소했기 때문에 예수님도 사실은 이스라엘을 독립하는 독립투사로서 십자가형을 당하게 된 겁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는요, 우편 강도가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는 두 거듭남을 받은 영의 성도라는 사실을 이해를 할 수 있는데요. 그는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할례를 받았을 것이고, 그럼으로써 그는 첫째 거듭남을 받은 사람이었고요. 그 다음에 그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힘으로 육의 믿음으로 헌신을 하려고 했었고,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그 현세적인 하나님 나라의 성취를 위해서 헌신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목숨을 걸고 독립을 위해 싸웠겠죠. 그러다가 그는요, 성령의 인도와 훈련과 연단 가운데 그는요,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관점, 영적인 관점을 바라보게 됐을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식을 듣고 그에 대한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하나님 안에서 은혜 가운데 성령 가운데 영적으로 판단을 했을 것이고, 그러한 가운데 그는요, 참된 진리의 말씀을 분별하고 참된 메시아를 분별하는 그런 하늘의 사람, 영의 사람으로 둘째 거듭남을 받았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편 강도는요, 사실상 하나님 앞에 사명자로 부르심을 받은 인물로 봐야 하는데요. 그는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대하여 그가 메시아이심을 증거하며 메시아의 죽으심에 대해 영광을 돌리는 자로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은 사역자로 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성경에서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고 아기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한 사명자로 안나와 시므온이 있었죠. 이에 대해 증거하는 말씀 누가복음 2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25절을 보면요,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26절에서 저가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겠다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27절에서 어느 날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서 아기 예수를 만나고요. 28절에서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영광을 돌렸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36절에 보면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었는데요. 37절에서 과부된 지 84년 동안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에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섬겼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8절에서 마침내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만날 때 안나 역시 아기 예수를 만나서요, 아기 예수에 대하여 말하며 아기 예수를 경배하고 아기 예수를 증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에서 본 것처럼 안나와 시므온은요, 아기 예수를 경배하고 증거하기 위해서 특별히 하나님이 택하신 종들인데요. 이들은 자기 마음대로 죽을 수도 없고요. 또 이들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많은 연단과 훈련을 받으면서 준비가 된 종들인데요. 예를 들어서 안나 같은 경우는 과부가 된 지 84년 동안 성전에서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앞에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영의 믿음으로 훈련되고 준비된 영의 사역자라고 볼 수 있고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편 강도 역시 똑같습니다. 우편 강도 역시 십자가상에서 죽으시는 예수님을 경배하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준비된 사역자요 선지자입니다. 그는요, 영의 믿음으로 메시아를 증거해야 했기 때문에 영의 믿음으로 준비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우는 가운데 많은 역경과 고난 가운데 그는 하늘의 성도로 준비가 됐고요. 둘째 믿음을 갖고 둘째 거듭남을 가진 그러한 신령한 성도로 하나님 앞에 준비가 됐기 때문에 그는 자기의 사명을 다 감당을 한 겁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는데요. 지금까지 본 것처럼 우편 강도의 믿음은 보통 믿음이 아니고요. 흔히 말하는 것처럼 그저 죽기 전에 회개하는 그런 초보적인 믿음도 아니고, 그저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제 막 믿음을 시작한 칭의의 믿음을 가진 자도 아니고 또 육의 믿음을 가진 자도 아닙니다. 그는요, 하나님 앞에 하늘의 믿음, 신령한 믿음, 영의 믿음을 가진 자고, 영의 믿음을 가진 자기 때문에 당연히 그는 둘째 거듭남을 받은 상태에 있었고요. 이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요, 구원의 핵심이 뭐냐? 구원의 핵심은 첫째 거듭남이 아니라 둘째 거듭남이 바로 구원의 핵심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성경의 모든 인물들, 모든 중요한 인물들, 모든 하나님의 사명자들, 모든 구원받은 자들은 사실상 그들이 마음의 할례를 받고 영의 믿음을 가진 자가 되어서 둘째 거듭남을 받은 자로 주님 앞에 섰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 이해를 할 수 있고요. 이제 지금까지 구원의 핵심 둘째 거듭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러면 다음 시간부터는요, 구원의 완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 구원의 핵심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